그렇지. 자, 백만 원 수익청! 이백사십 수익청, 청, 청! 육백 수익청! 출금합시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에서 무료 추천주 포지션 제공. 카카오톡 오픈 채팅에서 무료 추천주 포지션 제공.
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프로핏입니다. 예. 자, 이번 주는 예, 제 뭐 개인적인 사정으로 김본스타님하고는 뭐 같이 못하고 예, 혼자서 예, 수익 나는 썰썰 썰을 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뭐 항상 하듯이 예, 수익을 한번 체크를 하겠습니다. 예. 현재 이게 어제 기준입니다. 시월 일일부터 시월 십오일 예, 오전 방송까지 해서 예, 팔백십만 원 정도 예, 해외 선물에서 지금 그 수익이 나는 상황입니다. 팔백십만 원, 팔백십만 원 정도 수익인데 아마 한 번 정도는 미끄러질 듯 해요. 그죠? 예. 보통 일반적으로 매매가 조금 원활하게 이루어졌다 싶으면, 자, 이루어졌다고 싶으면은, 어, 저 같은 경우는 한 달에, 한 달, 한 달에 보통 이십이 거래일 우리가 그 거래거든요. 예. 한 달에서 한 천만 원에서 천사백 사이 수익이 발생하고요. 예. 조금 그 매매가 꼬인 달, 매매가 꼬인 달 같은 경우에는, 매매가 꼬인 달 같은 경우에는 한 오백 원짜리로 수익 금액이 발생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 보름간에, 보름 만에 이 팔백 수익이 돌파가 됐다는 거는 이번 달 매매가 좀 쉬웠다라고 볼 수 있고, 예, 한 번 정도는 미끄러질 수도 있다. 예, 미끄러지더라도 오백 이상은 수익이 가능하고, 안 미끄러지면은 이번 달 같은 이 기세로라면은 천사백도 가능한 시월 달이 아닐까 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뭐 지금 우리가, 어, 이 선물시장, 예, 해선 시장에서만 이렇게 수익이 나냐? 예, 아닙니다. 국선에서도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국내 선물도 수익이 나고 있는데, 예, 국내 선물은, 어, 텍스트 위주로 하기 때문에 기록이 없는데, 국내 선물 역시도 예, 꾸준히 지금 수익 중입니다. 꾸준히 수익 중이고, 음, 선물적으로 메인은 해선이죠. 해선. 예, 국선은 워낙 그 변동성 자체가 조금 적기 때문에, 예, 국선은 변동성 자체가 적기 때문에 해선이 항상 수익이 메인이 되는 거죠. 한 달 거래에서 뭐 천만 원이 수익이 난다, 천만 원이 수익이 난다 하면은 보통 비율이 팔 대 이까지 갑니다. 국선이 한 이십 퍼센트, 국선이 한 이십 퍼센트, 그리고 자, 해선이 한 팔십 퍼센트 이상 해선 수익 비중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해선이 변동성이 크기 때문이죠. 아시겠죠? 해선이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수익이 더 날 수밖에 없더라고요. 자, 그러면 뭐 선물 시장에서만 지금 수익 중이냐? 그게 아니죠. 어, 운으로 매매하는 행운의 사나이 프로핏. 어, 선물로만 수익이 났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국내 또 주식시장도 한번 보죠. 주식시장을 보시게 되면은 일단은 제노레이, 예, 제노레이 종목이 십 퍼센트 이상 수익 청산을 했습니다. 십 퍼센트 이상 수익 청산을 했고요. 제노레이가 이게 지금 수익 청산이 되고 나서 끝났냐? 아니죠. 예. 이 차 청산을 대기하고 있습니다. 제노레이가 이 차 청산을 대기하고 있는데 만 구천구백오십 원 정도의 일 차 청을 했거든요. 만 구천구백오십 원 정도의 일 차 청산을 했는데 지금 보시면 제노레이가 이만 원을 돌파를 했습니다. 제노레이가 이만 원을 돌파했죠. 예. 제노레이가 이만 원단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도 뭐 쭉쭉 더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만 오천 원대까지는 제노레이가 상승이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이만 오천 원대까지. 이만 오천 원대까지는 차트에도 안 나오네. 이만 오천 원대까지는 제노레이가 상승할 수 있다고 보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제노레이는 trailing stop으로 대응을 지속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오천 원까지 먹게 되면 뭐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발생할 수 있겠네요. 아시겠죠? 음, 뭐, 근데 이것도 상당히 좀 운이 많이 작용했다. 음, 행운의 사나이다, 저는. 예. 그럼 또 이제 <laughs> 한 가지 더, 한 가지 더. 예. 제노레이만 먹었냐? 아닙니다. 지케이엘이라고 했습니다. GKL. 음. GKL 같은 경우에, GKL 같은 경우에 우리가 이제 그 십 퍼센트 수익을 이미 청산을 했습니다. 지케이엘도. 지케이엘도 십 퍼센트 수익 청산을 했는데, 예? 얘가 만 팔천 원대에서 우리가 잡았던 종목이거든요. 만 팔천 원대에서. 어, 만 팔천 원 어디야? 저, 저 밑이구나. 예. 팔월 중순 정도에 만 팔천 원대에서 잡았던 종목인데 지금 이만 천팔백오십 원입니다. 이만 천팔백오십 원. 단순 계산 한번 해볼까요? 자, 우리가 만 팔천오백 원에서 잡았는데, 뭐 한 주만 갖고 있었어도 지금 이만, 금일 기준으로 이만 천팔백오십 원이거든요. 예. 금일 기준으로도 지금 일 차로 십 퍼센트 청산한 후에 칠십 퍼센트 비중을 우리가 십 퍼센트 청산을 했거든요. 이렇게 카카오톡으로 청산 사인이 다 나갔습니다. 진입 사인도 나가고, 이제 이 차 나머지 보유 비중 삼십 퍼센트를 이제 끌고 가고 있는데 걔가 지금 십칠 퍼센트 정도 아직도 수익 구간입니다. 이 부분도 trailing stop으로 지속적으로 끌고 나갈 생각입니다. 끌고 나갈 생각이고요. 뭐 GKL 지금 들어와도 되냐 또 물어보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지금 뭐 들어와서 좋을 거 있겠습니까? 그죠? 이미 시세가 터졌는데 지금 들어오는 건 아니고, 예. 어, 또 제가 금일도 어, 좋은 종목 도화 땡땡땡 여기서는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제 카톡방에 와 있으면 오시면은 공개되어 있습니다. 도화 땡땡땡을 제가 또 매수 사연 드렸, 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도 상당히 잘 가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제노레이도 어, 보유 비중 칠십 퍼센트는 일 차 청산이 끝났고, 음, 일 차 차익 실현이 끝났고, 차익 실현이 끝났고, 음, 이 차 나머지 삼십 퍼센트를 이 차 차익 실현을 대기 중, 이 차 대기 중. GKL 역시도 칠십 퍼센트 보유 비중 칠십 퍼센트는 일 차에서 지금 완료가 됐고 수익 실현이, 얘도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이 차가 대기 중인 상황이죠. 대기 중. 그러면 이 두 개만 있냐? 아닙니다. 지금 오늘 기준으로 보면은 추천주가 에스에프에이라고 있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게 에스에프에이. 에스에프에이. 에스에프에이도 현재 한 삼 퍼센트 정도, 삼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입니다. 삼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저희 카톡방에 오시면은 주식 종목 같은 경우에는 무료로 지금 제가 제공을 해드리고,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이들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많이들 들어오시기 바라고요. 시장 viewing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viewing을 좀 보도록 할게요. 시장 viewing을 조금 봐보도록 할게요. 자, 시장 view를 좀 보자면은 코스피가 금일 갭상승을 했습니다. 코스피가 금일 이제 갭상승을 했고요. 어, 미국에서 서프라이즈, 서프라이즈 실적 발표가 됐죠. 코스닥도 갭상승을 했는데 이 갭자리를 또 메꾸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어요. 더 쭉쭉 그 버티질 못하고 이 갭자리를 지금 메꾸려고 하는 기술적인 상황인데, 어, 국내 증시가 쭉쭉 위쪽으로 올라가 주려면 이 갭자리를 메꾸면 안 됩니다. 금일 시가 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이천팔십 포인트, 자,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육백오십 포인트를 지켜줘야 돼요. 이게 상당한 포인트입니다. 이 포인트들을 지켜주는 게, 예, 상당한 포인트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 뭐 십육 일 오전인데 십육 일 오전 상황으로 보자면 코스피는 수급적으로는 상당히 좋습니다. 현재로서는. 예. 개인 매물을 외인이랑 기관들이 다 받아주고 있어요. 예. 살짝 아쉬운 부분은 코스닥에서 기관들이 이미 차익 실현이 시작됐다 이거지. 코스닥에서는 그 부분이 상당히 좀 아쉽습니다. 예. 거래소적으로는 지금 아이티 반도체 업종에 조금 우리가 집중을 할 필요가 있고요. 아이티 반도체 업종에 좀 집중을 할 필요가 있고, 예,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약간 그 뭐랄까 신규 보유 종목이 없다면은 코스닥은 약간 이제는 현금을 보유할 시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금을 좀 보유하시고 차라리 그 금액 그 현금화 시킨 투자금으로 어, 일정 부분은 선물 쪽으로 조금 투자를 하는 게 좋지 않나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러니까 쉽게 생각해서 코스피, 음, 코스피 종목은 아이티나, 아이티나 남북 경협 쪽, 남북 경협 쪽에 경협주 종목, 종목군들을 좀 봐야 되고요. 종목군들. 이미 시세가 안 나온 종목으로 봐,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이미 올라가 버린 종목은 들어갈 필요 없습니다. 예. 코스닥은, 코스닥은 보유 종목이 없으시면은, 어, 현금화, 현금화 시키시고, 음, 차라리, 예, 일정 부분 선물을 하자. 예, 일정 부분 선물을 하자. 예. 제가 이제 생각할 때 가장 좋은 투자 비율은, 가장 좋은 투자 비율은, 예, 주식 육십 퍼센트, 예, 선물 사십 퍼센트입니다. 사십 퍼센트. 예. 일반적으로 이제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이제 투자하시는 금액이, 예, 저번에 무슨 리서치 나온 기사를 보니까 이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사이가 가장 많더라고요. 우리나라 어, 개인 계좌들이, 어, 투자하는 금액이. 예. 그러면 평균값이 한 사천 정도라고 했을 때 투자금이 사천 정도 가지고, 어, 그 투자를 하신다, 주식거래를 하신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음? 이 사천만 원 중에서 천오백만 원 정도는 선물에 투자하는 게 낫다 이거지. 이천오백 원 주식이 하시고, 어, 이런 식으로, 어, 리스크, 서로 상호간에 리스크 헤지를 하면서, 리스크 헤지를 하면서, 어, 투자를 하시는 게 상당히 좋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는 게 아니라 그게 좋아요. 예. 주식에서 조금 주저앉더라도, 예, 국선이나 해선에서 먹으면 되는 거고, 국선이나 해선에서 조금 손실이 나더라도 주식에서 또 보존해주면 되는 거고, 예. 항상 리스크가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은행 예적금이 아니잖아요. 주식 시장은. 그죠?
어, 은행 예적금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어느 정도 리스크를 회피할 수 있는 예, 상호 보완제적인 장치를 회원님들께서 예, 각자 스스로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은 주식의 육십 퍼센트 비중, 선물의 사십 퍼센트 비중으로 서로 상호 리스크 헤지 작용을 하게 하는 방법이 가장 저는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뭐 이번 주 이제 해외장이나, 어, 선물시장 정확하게 분석을 해드리고 싶지만, 예, 그게 약간 느리더라고요. 어, 이 방송이 나갈 때쯤이면 너무 느리기 때문에, 예, 카카오톡을 통해서, 어, 무료 방송 시청을 그 신청을 하시면은, 어, 카카 그 유튜브 보시고 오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이틀 이상, 예, 무료 쿠폰을, 무료 방송을 볼 수 있게 해드리기 때문에, 어, 무료 쿠폰을 꼭 신청하셔가지고, 어, 해외장, 해외 선물시장, 국내 선물시장, 어, 자유롭게 편하게 여쭤보시면은 제가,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는 이렇게 짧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핏이었습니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에서 무료 추천주 포지션 제공. 카카오톡 오픈 채팅에서 무료 추천주 포지션 제공.